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짜잔! 거북이 3단 미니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 같지 않죠? 저허허 슝! 앞이 뾰족해서 굉장히 스피드하게 나가는 털을 슈퍼카입니다. 짜잔! 자, 여기 날개 부분이 하나 들어가고요. 요 앞쪽 가운데 부분이 지금 같은 색깔로 해줘서 모르겠죠? 짠! 이렇게 3단이에요. 앞쪽에서 보면 엄청 멋있어요. 자, 슝! 날아가는 삼각형의 털을 슈퍼카 같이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자, 색종이 한 장을 반으로 잘라서 사용할 거예요. 색종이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이게 반으로 자른 거예요. 이렇게 한 장. 그리고 낱개가 두 장 되겠죠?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렇게 색종이 한 장 사용할 거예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본체를 만들어 줄게요. 자, 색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쓱쓱 접고 다시 펼쳐서 다시 위아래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위쪽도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펼쳐줍니다. 자, 이렇게 펼쳐졌죠? 여기 접었던 선 보이죠? 자, 여기까지 한 번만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길게 쓱쓱쓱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자, 위쪽 마지막 칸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쪽으로 돌려서 접을게요. 이렇게 쓱쓱, 이쪽도 쓱쓱 이렇게 접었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에 X, X, X맨 접어줄 건데요. 자, 먼저 한쪽은 앞으로 접고 한쪽은 뒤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양쪽에 다 접긴 접는데 한쪽은 이렇게 앞쪽으로 접고 한쪽은 뒤집어서 접을 거예요. 쓱쓱 접고요. 자, 그리고 반대로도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접었어요. 자, 그리고 뒤로 돌려서 요 가운데 부분 있죠? 가운데 부분을 가로로 뒤로 반을 툭 접어줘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을 통 눌러주면 양쪽으로 쏙 들어가죠. 이렇게 한 개 해주고. 자, 아까는 이렇게 앞쪽에서 접었죠? 이번에는 뒤집어서 휘리릭 뒤집어서 X자가 되도록 접어주는 거예요. 쓱쓱쓱 한번 접고요. 반대로 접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저 뒤쪽으로 넘겨서 가운데 부분을 뒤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짠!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손톱으로 손으로 퉁 눌러주면 양쪽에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접어줘요. 그대로. 이렇게. 앞뒤로 이런 모양이 나왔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게 앞쪽이에요. 이렇게 놓고 얘를 한쪽으로 올려준 다음에 요 가운데를 반보다 조금 안 되게, 반보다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쓱 접어주세요. 가운데는 여기죠. 여기가 반이에요. 보이나요? 가운데 선. 자, 그리고 얘를 다시 두 개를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자, 이쪽 편도 반보다는 조금 안 되게 접어줄 거예요. 쓱쓱쓱 가운데를 싹 펼쳐줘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위쪽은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뾰족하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쓱쓱쓱 접었고요. 여기까지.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이렇게. 자, 요 뒤쪽 뒷부분 있죠? 요 뒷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서, 자, 여기 요 부분은 지금 네모나게 나와 있죠? 요 부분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고, 한쪽으로 올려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안쪽으로. 이렇게 보이지 않게. 짠, 감출 거예요. 이렇게 짠, 감춰졌죠? 자, 이쪽 편도 자, 안쪽으로 이렇게 쏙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일단 요게 1번. 자, 만들어 놓고요. 자, 다음 한 장으로 자, 얘는 이렇게 X자가 되도록 뒤집어서 접어줘요. 쓱쓱쓱 펼쳐서 반대로 쓱쓱쓱 접어줬어요. 자, 이번에는 길게 가로선 한쪽을 선택해서 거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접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도 반을 접어줘요. 이렇게. 위쪽도 아래쪽하고 똑같이 가운데로 모아 접기 해줍니다. 쓱쓱쓱 접고 요 윗부분도 이렇게 내려서 그대로 그대로 접어줘요. 쓱쓱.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긴 접혀있죠? 자, 가운데 이 부분 눌러주면서 이쪽 이렇게 눌러줘. 그러면 가운데 여기가 상어 지느러미처럼 세워져요. 이렇게. 자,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되죠? 왼쪽, 요 아래쪽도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얘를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세워줘요. 그쵸? 자, 그리고 얘를 뒤로 이렇게 접어요. 그대로 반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고 가운데 이 부분은 손가락을 넣어서 그냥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벌려주고 납작하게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요 끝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속으로 쏙 넣어줄 거예요. 안으로 안 보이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일자가 되도록. 자, 얘도 그냥 넣어줄게요. 그대로 이렇게 넣어줘요. 들어갔어요. 자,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자, 요거 하나 이렇게 만들어 두고요. 자, 똑같은 모양을 한 장 더 만드는 거예요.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X자로 해서 자, 이렇게 해서 3단이 되는 거예요. 3단 하고 가로로 오른쪽으로도 한번 갔다가 자, 지금 똑같은 얘를 두 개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 색깔은 다르게 해도 돼요. 작은 슥슥이는 지금 색상을 한 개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냥 색상을 다 똑같이 했어요. 뒤집어도 되고 색상을 좀 다른 색깔로 해도 포인트를 줘도 좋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이 뒷부분도 그대로 반으로 접어서 여기까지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손가락을 넣어주는 부분까지 똑같아요. 얘도 이렇게 벌려서 짠, 이렇게 넣어줘요. 벌려줘요. 자, 이렇게 두 개가 됐죠. 여긴 집어넣고 여기는 집어넣지 않았어요. 자, 이 상태에서 슝 날아서 요 사이에 합체 슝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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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줄 거예요. 자, 그리고 3단 슉, 슉, 슝 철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올려서 자, 이렇게 넣어줄 건데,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랫부분은 고정을 좀 해줘야 돼요. 아랫부분 여기는 고정을 해줘야 돼요. 자, 고정을 안 해줘도 돼요. 이렇게 그냥 둬도 괜찮긴 한데 이 부분이 안 움직이려면 자, 여기 풀칠을 해서 이렇게 고정을 먼저 붙여주시면 돼요. 자, 작은 슥슥인 고정을 하지 않은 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죠? 그래서 접어서 이 부분을 자, 요 위쪽 있죠? 위쪽에 요 간격을 조금 두고 손톱으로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싹 모아줘요. 이렇게. 여기도 왼쪽하고 너비를 비슷하게 하고 그대로 내려줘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요 사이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살짝 꼬리를 이렇게 빼줘요. 얘는 요 사이에 살짝 넣어주고 꼬리를 빼줄 수밖에 없어요. 여기 이 부분을 살짝 옆으로 이렇게 해서 뒤에 뒷날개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됐죠? 자, 그리고 요 앞부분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접어줘요.
세모나게. 그리고 요 뒤쪽으로 싹 넣어줍니다. 이렇게 쏙, 이쪽도 뒤쪽에 쏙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일단 여기는 두고 요 옆쪽 있죠? 옆쪽 여기 이 부분을 조금 접어줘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왼쪽 부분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슝슝 착 접어줬어요. 요 앞쪽 부분 있죠? 여기 앞쪽에, 앞쪽은 접을 수 있으면 접고 접을 공간이 없으면 안 접어도 돼요. 이렇게 조금 여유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 부분을 뒤쪽으로 안쪽으로 쏙 넣어주는 거예요. 자, 넣어줄 때 잘 안 들어가요. 그러면 가위나 칼로 이 부분을 이렇게 안돼! 찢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뒤로 쏙 해주고 얘를 조금 밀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거북이 모양처럼 이렇게 거북이 등껍질 모양이에요. 등딱지. 이 날개 부분, 이제 3단 날개 부분은 뒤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옆에 딱 붙여줘요. 이렇게. 자, 아랫부분도 그대로 이렇게. 지금은 얘가 움직여요. 안 움직이려면 풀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했죠? 자, 이 모습도 굉장히 멋있죠? 전투기 모습 같아요. 그래서 뒤로 그대로 이렇게 접어줘요. 뒷부분 볼게요. 접었죠? 이렇게 돌릴게요. 이렇게 이게 편할까요? 이렇게 했죠? 그리고 그대로 다시 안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접었던 애를 이렇게 해서 얘를 그대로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짠! 이렇게 들어갔어요. 깔끔하게. 자, 이쪽 얘도 뒤쪽으로 그대로 꺾어요. 이렇게 꺾었죠. 자, 뒤에 보면 꺾여졌죠? 이 상태에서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접어서 안으로 쏙 넣어줍니다. 이렇게.
짠! 앞모양은 이렇게 끝부분만 세모로 처리해줬어요. 이렇게. 짠! 이렇게 보니까 정말 하나가 하나로 만들어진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색깔을 요 두 번째, 세 번째 색깔을 똑같이 하니까 원래 하나였던 것처럼 짜잔! 터틀 슈퍼카 완성! 자, 왜 슈퍼카로 했냐면 굉장히 빠르기 때문이죠. 슝! 슝! 앞쪽에 있는 친구가 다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퓨! 뾰족하기 때문에. 아! 자, 오늘은 짜잔! 멋진 터틀 슈퍼카, 거북이 슈퍼카를 같이 한번 접어봤습니다. 자, 완성한 친구들 댓글로 꼭 만나길 바래요. 완성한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클릭 많이 해주세요. 클릭 안 한 친구 미워. 유튜브에 구독, 알림 기능 땡땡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은 짠! 3단 합체 터틀 미니카를 같이 한번 접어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쑥쑥쑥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한번 접어보시고요. 완성하면 우리 댓글로 만나요. 안녕.